할렐루야. 2024년 11월 30일 11월의 마지막 날 매한만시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한 달 동안 인도하신 하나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과의 날마다 연결되어 있는 이것이 축복이고 은혜입니다. 하나님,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어야 열매를 맺는 것처럼 여러분이 주께 붙어 있다면 반드시 결실하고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을 사모하며 말씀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히브리서 10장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히브리서 10장은 예수님께서 단번에 이루신 희생을 통해서 우리에게 영원한 구원을 주셨음을 강조합니다. 구약의 제사가 반복적이고 제한적이었다면 예수님의 희생은 완전하고 단 한 번에 드려진 제사입니다. 이 놀라운 은혜는 우리를 죄에서 자유롭게 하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새롭고 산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내일부터는요, 우리 대림절이기 때문에 대림절 말씀으로 이어가겠습니다. 히브리서는 오늘 10장까지 하고요. 대림절 지난 이후에 그 다음에 11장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0장 나갑니다. 첫 번째 단락은 1절에서 4절입니다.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율법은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일 뿐이요 참 형상이 아니므로 해마다 늘 드리는 같은 제사로는 나오는 자들을 언제나 온전하게 할 수 없느니라. 그렇지 아니하면 섬기는 자들이 단번에 정결하게 되어 다시 죄를 깨닫는 일이 없으리니 어찌 제사 드리는 일이 그치지 아니하였으리요. 그러나 이 제사들에는 해마다 죄를 기억하게 하는 것이 있나니 이는 황소와 염소의 피가 능히 죄를 없이 하지 못함이라. 히브리서 10장은 구약 제사가 가진 근본적인 한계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율법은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일 뿐 참 형상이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오는 자들을 언제나 온전케 할 수 없다. 구약은요, 제사가 매년 반복되었습니다. 대제사장은 해마다 지성소에 들어가 속죄 제사를 드렸지만 7월 14일이죠. 이 제사는 죄를 근본적으로 제거하지 못했습니다. 이 제사들로 말미암아 죄를 매년 기억하게 할 뿐이었습니다. 황소와 염소의 피가 능히 죄를 없이 하지 못한다고 말씀합니다. 동물의 피는 임시로 죄를 덮을 수 있었지만 인간의 양심을 깨끗하게 할 수는 없었습니다.
구약 제사는 마치 오래된 얼룩을 덮기 위해 반복적으로 페인트를 칠하는 것과 같습니다. 겉으로 깨끗해 보이지만 내부의 문제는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희생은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완전한 길이었습니다. 우리의 원죄, 분죄 모든 죄를 깨끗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구약의 제사가 아닌 예수님의 단번에 드린 희생으로 온전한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를 우리가 깊이 우리 마음속에 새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5절에서 18절로 예수님의 완전한 희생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세상에 임하실 때에 이르시되 하나님이 제사와 예물을 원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나를 위하여 한 몸을 예비하셨도다. 번제와 속죄제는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이에 내가 말하기를 하나님이여 보시옵소서 두루마리 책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것과 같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느니라. 위의 말씀이 시기를 주께서는 제사와 예물로 번제와 속죄제는 원하지도 아니하시고 기뻐하지도 아니하신다 하셨고 이는 다 율법을 따라 드리는 것이라. 그 후에 말씀하시기를 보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으니 그 첫째 것을 폐하심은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라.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림으로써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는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나 죄를 없이 하지 못하거니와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그 후에 자기 원수들을 자기 발등상이 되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시나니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또한 성령이 우리에게 증언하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로는 그들과 맺을 언약이 이것이라 하시고 내 법을 그들의 마음에 두고 그들의 생각에 기록하리라 하신 후에 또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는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이것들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예수님께서 단번에 이루신 희생이 구약 제사를 완성했고 새로운 구원의 길을 여셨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제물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다. 14절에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내가 왔나이다 하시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자신을 희생 제물로 드렸습니다. 구약의 제사를 폐하시고 한 번에 완전한 희생을 이루셨습니다. 단번에 희생으로 영원한 구속을 하신 것입니다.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다. 12절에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한 번에 희생함으로 모든 제사를 해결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이는 더 이상 제사가 필요 없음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의 희생은 마치 우리 죄의 빚을 단번에 갚아주신 것과 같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죄책감에 얽매이지 않고 자유와 평안함을 누려야 합니다. 예수님의 완전한 희생을 깊이 신뢰하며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받았음을 믿고 담대히 하나님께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단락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 받은 구원을 실천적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권면하고 있는 구절입니다. 19절부터 봉독해 드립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 열어놓으신 새롭고 산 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라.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마음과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서로 도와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진즉 죄를 범한즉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오직 무서운 마음으로 심판을 기다리는 것과 대적하는 자를 태울 맹렬한 불만 있느니라. 모세의 법을 폐하는 자도 두세 증인으로 말미암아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죽었거늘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가 당연히 받을 형벌은 얼마나 더 무겁겠느냐. 너희는 생각하라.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하시고 또 다시 주께서 그의 백성을 심판하리라 하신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아노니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에 빠져 들어가는 것이 무서울진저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뎌낸 것을 생각하라. 혹은 비방과 환난으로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혹은 이런 형편에 있는 자들을 사귀는 자가 되었으니 너희가 갇힌 자를 동정하고 너희 소유를 빼앗기는 것도 기쁘게 당한 것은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을 줄 앎이라. 그러므로 너희 일을 너희 담대함을 버리기까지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하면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잠시 잠깐 후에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아멘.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 받은 구원을 정말 실천적으로 나타내야 되겠죠. 담대히 나가야 됩니다. 새롭고 산길을 열어주셨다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믿음과 깨끗한 양심으로 담대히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을 받기 위함이라. 고난과 시련 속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며 끝까지 견디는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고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과 같이 하지 말라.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서로 격려하며 사랑과 선행을 실천해야 합니다. 믿음의 여정은 마라톤과 같습니다. 혼자 달리면 쉽게 지치고 함께 달리면 이들이 있다면, 함께 달리는 이들이 있다면 끝까지 완주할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과 인내는 소망을 붙들고 공동체 안에서 사랑과 선행을 실천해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핵심 메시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의 단번에 드린 희생이 우리의 구원을 완전히 이루셨음을 선포하며 우리가 이를 삶 속에서 어떻게 실천해야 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완전한 구원을 이루셨고 우리는 이를 신뢰하면 됩니다. 믿음과 인내로 고난 속에서 하나님 약속을 붙들어야 됩니다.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를 격려하며 공동체를 세워가야 됩니다. 우리는 뒤로 물러가 침륜에 빠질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다. 물러날 자가 아니라 구원을 위해서 전진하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오늘 신뢰와 담대함, 그리고 고난 속에서 하나님 약속을 붙드는 것들, 서로 사랑하고 격려하는 공동체를 세우는 것들, 이런 것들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단번에 자신을 희생함으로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그 이름을 높여드립니다. 우리의 죄를 영원히 씻으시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새롭게 산길을 열어주셨으니 그 은혜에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희생을 온전히 신뢰하며 죄책감에 벗어나 자유와 평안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과 양심을 정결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께 담대히 나아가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소망을 붙들게 하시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과 인내로 기다리게 하옵소서. 너에게 인내가 필요하다고 하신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어떤 상황에서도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고 끝까지 붙잡고 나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믿음의 공동체를 불러주셨으니 서로 사랑과 선행으로 격려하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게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우리 기도를 주님 들으시고 응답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공동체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 이제 11월을 잘 마치게 하시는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12월도 주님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가 섬기는 공동체가 주의 사랑으로 점점점 확장되게 하시며 번성하게 도와주시며 부흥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제 12월에는 자선 냄비가 시작됩니다. 연말 연시로 분주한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늘 기억하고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겸손과 여호와를 섬기는 삶을 살아가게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책임져 주시옵소서. 우리 상철 형제와 상훈 형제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 영혼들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님 전에 와서 신앙생활 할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하여 주시옵소서. 직장생활 어려움 당치 않게 도와주시고 각자가 가지고 있는 문제가 속히 해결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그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